피카 피카. 네, 감독 피카츄. 감사합니다. 네, 감독 피카츄입니다. 네, 잘 지내셨죠? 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 음, 구수한 냄새가 납니다. 네, 네. 어, 너무 반갑고요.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네, 좋은 토요일 되시고, 네, 좋은 주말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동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화 보신 거죠? 네네. 저 영화 뭐 재밌게 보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그리고 뭐 다음 주, 이 주 뒤, 어, 아주 주옥 같은 영화들 개봉하죠. 저희 뭐 경쟁은 하지만 저희 영화 독점은 하지 않습니다. 네, 유토피아 투 개봉했잖아요. 그죠? 또 한 삼 주 있으면 이제 또 아파트 쓰리 개봉하고, 또 저희랑 같은 주에 예, 정보를 이제 막 예, 훔치는 사람들 개봉하고 여러 가지 영화들 개봉하고 있는데 저희 뭐, 아, 독점하지 않습니다.
독점하지 않습니다.
좌석은 독점하고 싶지만, 예, 영화 뭐 하지만 여러분들, 아, 저 영화 개봉하더라도 지금 비록 저 영화 개봉 전에 이렇게 또 귀한 시간과 돈 들여서 저 영화 관심, 예, 가져주신 분들, 아, 저 영화가 개봉하더라도 이 관심과 응원 계속, 예, 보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맞습니다. 예, 무대 인사가 오늘이 처음이어가지고 멘트를 많이 준비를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반응을 보고 어느 정도 웃겨야 될지를 조금 톤을, 수위를 조절하려고 합니다. 예, 호응 많이 해주시고 저희 영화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요, 네. 아, 다들 거동 받고 계시네요. 역시 후끈하셨죠? 네. 뭐 사실 개인적으로 진짜 나누기가 좀 어려운 얘기지만 저희가 대신 나눠드렸잖아요.
네.
그리고 영화 내내 제가 당황하고 힘들어하는 모습 보셨죠?
네.
네. 결국 용기를 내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저희는 화해를 잘하고 잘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저는 영화를 끝내면서 저희가 이 영화가 처음부터 끝까지 순서 그대로 촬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정말 마지막에 포옹하라고 할 때, 어, 왜 눈물이 날까? 저 나름대로는 거기에 눈물 연기를 해야 되는 거여서, 어, 그랬는데 딱 앉자마자 정말 눈물이 쏟아지더라고요. 그게 이 촬영이 끝났다라는 어떤 그런 기쁨 때문인지, <laughs> 어, 이 대사 지역에서 나는 이제 해방됐다라는 거였는지, 아니면 정말로, 어, 그때 동욱 씨, 남편을 딱 포옹하는데 너무 후끈하더라고요. 이, 이분이. 그래서 아, 너도 지금 슬프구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어, 뭔가 눈물을 참고 있구나 하는 게 그 스웨터에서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울컥했고, 그리고 하늬 씨는 많이 울었는데 편집됐어요. 왜냐하면 울면 안 되는 역이라 울지 않는 모습으로 나왔어요. 그만큼 저희가 이 얘기를 어디까지 끌고 올라가나 하고 보셨다가 참 잘 마무리를 짓고 훈훈하게 사람들 마음속에 어, 나도 왜 울컥한가 이런 어떤 약간의 내가 그러면 아랫집은 아니잖아 이런 생각과 함께, 그쵸? 근데 뭐 사실 아랫집이 가능성이 더 클 것 같은, 아, 죄송해요. <laughs> 네. 저는 주위의 친구들이 다 아랫집을 더 어, 그거 하더라고요. 예, 저한테 너무 공감하고 막 너무 울었다 그래서 그렇구나, 난 이해를 하기가 힘든데 이렇게 얘기는 했는데, 네, 뭐 다 이 사람이라는 게, 사랑이라는 게 그래요, 어린 분들. 네, 남의 일 아닙니다. 네, 시간이라는 게 참 그렇게 무서운 겁니다. 그럴수록 계속해서 대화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 이 영화도 재밌게 보셨다면 대화를 많이 해보세요. 안 보신 분들이랑. 그래서 그분들이 보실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이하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이 토요일 황금 같은 아, 토요일 시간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정말 인생은 제가 지금 어, 반 조금 덜 살았을까요? 근데 감히 얘기하건대 정말 시간이 빠른 것 같아요. 그래서 시간이 인생이 짧아서 재미있게 살아야 돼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네, 이 짧은 인생 동안 저희 영화를 선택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어, 최불암으로서 <laughs> 이 영화를 하면서 이 영화가 도대체 어디로 갈까? 도대체 중간에 한 번쯤 그런 모멘트가 있으셨을 것 같아요. 이 영화를 도대체 어디까지 어쩔 거야 이거? 막 이런 생각이 드셨겠죠? 네. 근데 저는 사실 이 영화를 아 해야겠다라고 결정적으로 마음먹었던 건 어, 겉은 굉장히 성적인 얘기를 뭐 나누는 얘기 같이 표피적으로 보이겠지만 그 심층부에는 아주 따뜻한 메시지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살다 보면은 되게 생뚱맞고 정말 별거 아닌 걸로 싸우기도 하지만 정말 별거 아닌 걸로 와르르 화해가 되기도 하더라고요. 그냥 어, 미안해 그 한마디가 그냥 마음을 싹 녹이기도 하고 그냥 아무 말 없이 누군가를 안았을 때 그게 뭔가 어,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그 따뜻함이 있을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영화가 가진 가장 핵심적인 메타포는 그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의 주말도 어, 사랑하는 분들과 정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누군가와 톡으로라도 또 옆에 계신 분이, 분이면 또 좋겠고 또 한 번쯤 팍 안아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무쪼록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이번 관은 특별히 저희 극중에서도 많이 나오고 또 우리 배우 하정우님의 픽인 와인을 여러분께 나눠드리려고 하는데 다 드릴 수 없으니까 저희가 각 우리 배우별로 극중에서 캐릭터의 어떤 특징적인 부분들을 문제 낼 텐데, 그러면 우리 하늬 배우님부터 그 제가 문제 내고 하늬 배우님이 여기 관객분들 중에 누가 한 명 선정해 주시면 그분이 정답을 맞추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그죠, 그죠. 네, 손 들어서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 배우분들이 어느 분들인지 저희가 지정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하늬 배우님부터 문제 준비되셨죠? 여러분들 준비 안 되셨나요?
아니요, 됐어요.
아, 아, 문제는 제가 나겠습니다. 여러분 준비하세요.
아, 잠깐 이 와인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정말 맛있는 화이트 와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상에 이 대, 대배우 하정우님이자 화백 정우화님의 그 그림이 그려져 있는 네, 특별한 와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마 따뜻하게 이렇게 안아주시면서 또 홀짝홀짝 네, 아주 네, 열심히 참여해주세요.
아, 네.
네.
네, 그러면 문제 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자, 우리 극중에서 우리 배우 이하늬 배우님이 연기하시는 배역의 유튜브 채널 제목은 무엇일까요? 어, 혹시 기억 안 나실까요?
난이도가 있어요. 어, 여기 여기 여기.
유튜브 채널? 어, 여기, 여기, 네네.
네, 네, 네.
아, 풀. 아, 네네, 맞습니다. 내려오시면 저희가 와인하고 그럼 셀카를 한번 찍는 기회를 드려요. 내려오시면 드리겠습니다. 내려오시면. 자, 그럼 다음 우리 그러면
야, 최대 기, 기억력 진짜 좋으시네요. 네.
네, 그럼 바로 우리 옆에 우리 공효진 배우님 문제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한의 집 동호수는 몇 호일까요?
아, 어렵다.
어, 네.
예.
어, 저기! 예! 어머니!
사백육 호요.
어?
사백육 호.
어, 몇 호요? 사백육 호 땡! 아닙니다. 아, 네, 아쉽다.
사백육 호보다 높습니다.
네.
핑크색 옷 입으신 분. 네. 오, 어떻게 하셨어요?
정답! 내려오시면 저희가 지금, 아, 돈까지, 아, 돈까지 하면 힘드니까 내려오시면 저희가 찍겠습니다.
동을 기억하실까?
네네, 감사합니다.
내려오세요. 동 기억나시는 분 있어요?
아, 네네네.
뭐였을까요?
자, 그럼 마지막, 우리 김동욱 배우 여기 현수가 쓴 시나리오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아.
어, 우리 저기 저기 회색 저기 후드티 네네 일어서시고. 네?
조기소년들 내려오십니다. 네, 정답. 조기소년들. 아, 조기타? 아, 조기소년 맞습니다. 네. 자, 우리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시간 없으니까 우리 하정우 피카츄 감독 연기하신 김 선생의 직업은 무엇일까요? 아, 이미 마, 아니, 문제 맞으시는데. 직업, 직업.
저의 직업은 뭐죠? 네, 정답입니다.
딩동댕. 네, 내려오셔서 저희 그러면 네.
내가 몰라. 그 사백육 호.
네. 네.
진짜 팬이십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은 좀 특별하게 여러분들께 와인 나눠드릴 시간 가졌습니다. 그래서 다른 이벤트는 좀 시간 관계상 저희가 마지막 인사드리고 저희 물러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사인지만 빨리.
입니다.